네, 여러분의 자수성가 Running mate The Young Self-made의 셀메입니다. 그저께 영상을 올리고 어제는 세미나를 갔다 와서 너무 늦어가지고 영상 못 올리고, 또 내일이 휴일이어가지고 오늘 좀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친구들이 비 온다고 막걸리 한잔 하자 그랬는데 요새 속이 좀 안 좋아서 뭔가 돈 내고 몸 상할 것 같아서 그냥 안 먹는다고 하고 집에 와서 씻고 밥 먹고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내일 휴일인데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미탁인가요? 완전 남쪽 지방을 이렇게 관통을 해가지고 올라가던데 별다른 피해 없이 이렇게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유독 태풍이 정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점점 뭔가 점점 점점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기상 이변이 자꾸 생기는 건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걱정인데 나중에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세계여행을 하면서 어느 나라가 제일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나라를 정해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이민을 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어제 세미나를 갔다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글로벌 경제 사이클 연구소 소장님, 최민호 소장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분이 오셔가지고 강연을 해주셨는데 일단 뭐 투자의 필요성이랑 그 투자를 할 때 경기 사이클을 이용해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방법을 연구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글로벌 경제 사이클 연구소에서 이렇게 멤버십으로 해가지고 같이 경기 사이클을 공부하고 투자를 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그런 목적으로 세미나를 하셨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투자 컨설팅도 해주시는데 비용이 한 시간에 한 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건 뭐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는 거고, 그래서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냐 해서 제가 일단 관심이 있다고 해가지고 토요일날 면접을 보게 됐습니다. 이 거기랑 같이 공부하면서 투자를 하려면 면접을 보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면접 비용이 십만 원입니다. 그래서 합격하면은 십만 원을 돌려주고 떨어지면 그냥 십만 원 내고 그 투자 컨설팅 한번 받는 거 해가지고 뭐 한 시간에 백만 원이라고 하셨으니까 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이렇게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건데, 일단 가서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들어보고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들어보고 어 이거 공부하고 괜찮겠다, 경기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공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항상 경기에는 그 사이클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 차트도 다 사이클이 있잖아요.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, 그런 사이클을 공부를 하면 저점에서 사서 들고 가다가 적당히 올랐을 때 수익 실현을 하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면 꽤 괜찮게 수익률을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결국엔 여기가 저점인지 고점인지, 지금 저점에서 고점으로 가고 있는지 이런 거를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거기서 공부를 하면은 알 수 있겠죠. 근데 그분이 말씀하신 게 점점 경기가 좋아지더라도 우리 서민들은 그거를 체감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사실 인생을 살면서 경기가 좋다라는 거를 얼마나 느끼겠습니까? 옛날에 정말 힘들었던 시절에서 뭐 아이엠에프 그때 당시보다는 좋아졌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죠. 근데 요새 뉴스 보면 안 좋은 얘기밖에 안 들리고, 그나마 작년에 수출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경상수지가 엄청 좋아졌다, 뭐 역대 최고다 이런 말이 나왔어도 막상 서민들은 체감할 수 없었죠. 뭐 올해보다 좋았긴 했겠지만 그게 점점 수출을 많이 하고 돈, 나라가 돈을 많이 벌어도 그 기득권한테 가서 서민들은 그것 체감할 수도 없고, 경기가 좋아질 때는 이득을 못 보고 경기가 안 좋아질 때는 오히려 두 배, 세 배로 더 빠르게 가난해지고 손해를 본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적금을 넣고 이자 이 퍼센트만 받아도 물가 상승률이 있잖아요. 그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은 손해잖아요, 오히려. 사람들은 경기가 위험할수록 더 안전한 쪽, 은행에 넣는다는 거죠. 투자를 공부를 안 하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점점 가난해지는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아, 투자를 해야 되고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오늘도 술을 안 먹고 주식 공부를 하고 신문을 읽고 책을 읽고 또 몸도 건강해지고 돈도 아끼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경기 사이클을 알고 타이밍을 잘 맞춰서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저께 제가 비엔에프 매매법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, 어젯밤에 이 비엔에프 예상 종목을 이렇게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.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보고 이게 지금 떨어지고 있고 여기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격된 이 라인 지지선에 터치를 할 것 같은 종목들을 뽑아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그냥 돈은 안 넣고 어떻게 되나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놨었는데, 그나마 이 위에 세 개 뽑아놓은 위로 올려놨는데요. 얘네가 그나마 좀 유사하게 맞아 떨어졌더라고요. 얘는 정확하게 이 남영 비비안이란 종목은 정확하게 십 퍼센트 이격도를 나타내는 이 선에 터치를 하고 상승을 하면서 몇 퍼센트의 상승이죠? 여기서 여기까지 종가에 만약에 내가 팔았으면은 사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건데, 근데 제가 뽑은 종목에서 몇 개 없었습니다. 얘는 그냥 터치만 했고요. 얘도 거의 비슷하게 내려갔다 뿐이지 선을 터치를 안 했습니다. 다른 종목은 뭐 별로 별 볼 일 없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는데요. 아, 얘도 살짝 터치를 하고 좀 올라갔네요. 근데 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 비엔에프라는 사람은 전업 투자자여가지고 이 대응이 좀 빨랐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라인에다가 매수를 걸어놓고 체결이 되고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는 건데, 이거 떨어져 버리면, 그대로 떨어져 버리면 저는 대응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게 확률은 높아도 지금 회사를 다니고 막 그러면서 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그냥 꾸준하게 얼마나 잘 맞는지 이런 식으로 종목 뽑아가지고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식으로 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일 이상적인 방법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차트를 보면서 호가창이나 뭐 이런 걸 보면서 단타 치는 거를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요새 계속 좀 일찍 출근을 해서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비엔에프 매매법의 단점이 좀 보였고요. 오늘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고 요새 이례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장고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영상을 그렇게 찍을 뭐 그런 건 없었는데 그냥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습니다. 수익률이 좋아가지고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오겠습니까? 코스피를 먼저 보면은 오늘 상당히 많이 떨어졌네요. 그래도 이십일선 이하로 떨어지진 않았고 큰 음봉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 모습이네요. 아쉬움이 남습니다. 코스닥은 조그만 음봉을 그리면서 그렇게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지금 워낙 바이오랑 제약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그렇게 크게 떨어지진 않았네요. 요새 뭐 반도체 이쪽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관심이 없어가지고. 어제 종가와 오늘의 시가가 일치했고 꽤 왔다 갔다 했습니다. 뭐 삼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결국에는 어제와 같은 가격으로 마무리가 됐고, 일진머티리얼즈는 지금 계속 떨어져서 여기서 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주봉도 지금 마찬가지고 이 박스권 안에서도 사이클이 있잖아요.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그 사이클에서 지금 내려가는 사이클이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많이 떨어져도 계속 수익이었는데 요새는 마이너스로 바뀌었습니다. 수익률이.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죠. 밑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밑에서 받아먹는 사람이 많다는 거겠죠. 떨어져도. 아직까지는 좀 긍정적인 것 같고, 꽤 많이 떨어져서 좀 조정이 되나 싶었는데 역시 양봉을 그렸네요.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윗꼬리 살짝, 아랫꼬리 좀 더 길게 달고 상승을 해줬습니다. 저희 친형이 욕심을 부려가지고 어제 칠만 사천 원쯤에 추가 매수를 했다고 하던데 굉장히 높을 때 사가지고 기껏 내놓은 수익률을 다 마이너스로 만들었다는데 빨리빨리 이렇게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 엔디에이까지 시간이 남았으니까. 그래서 내일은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이라는 그 약이 어떤 약인지 좀 공부를 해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일진다이아랑 하이트진로, 하이트진로는 아 이거 눌렀다가 다시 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데 좀 지켜보다가 진입을 할지. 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눌렀다가 이렇게 다시 쭉 올라갈 것 같아서 다음 주쯤에 한번 상황을 보고 진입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고, 요새 보고 있는 종목이 신일산업이란 종목인데요. 좀 있으면은 또 미세먼지가 올 것 같아서 크린앤사이언스랑 신일산업 이렇게 두 종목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예전부터 계속 보고 있긴 했거든요. 근데 크린앤사이언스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조정 거치고 다시 상승 국면으로 들어섰는데, 정말 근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순식간에 확 올라가 버리는 것 같아요. 분명 이거 하나하나 봉 하나하나가 하루하루인데 돌아보면은 되게 빨리 다시 이렇게 올라가 있고, 아, 아, 너무 많이 올랐나 들어가긴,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아 여기서 샀으면 좋았을 텐데 하면서 늘 아쉬움이 남습니다. 다 합치면 한 달 이렇게 한 달 정도 막 이렇게 되는데, 한두 달 되는데, 그래서 신일산업은 아직 이렇게 꺾이진 않았고 지금 바닥을 좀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보니까 사이클이 얘도 있더라고요. 여기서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 하락 상승 이런 식으로. 근데 얘네가 선풍기랑 히터를 만드는데 선풍기를 좀 주로 만드는 것 같고, 오히려 여름이 아니라 상승하는 거는 거의 겨울에 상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슬슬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종목을 좀 유의 깊게 지켜볼 생각입니다. 오늘은 잔고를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내고 있고, 일진머티리얼즈는 역시 마이너스 사 퍼센트. 그래서 빨리 그냥 손절을 해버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찍으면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, 메지온 뭐 여전히 꾸준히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, 이거 아까 구십 얼마까지 올라갔었거든요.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 막 내고 막 그랬는데 더 오르겠죠. 아직 멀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, 아 정말 괜찮다 싶으면은 더 진입을 하는 쪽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일단 예수금을 조금 모아놓고 상황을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너무 욕심을 또 부리면 안 되니까 천천히 가는 걸로 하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내일 또 휴일인데 모두 편안하게 푹 쉬시고 여러분 모두 행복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